자, 교재에 나온 예시들로 이제 그럼 시제가 어떻게 쓰였는지 보도록 할게요. 십이 페이지에 보시면 맨 위에 박스 보이시죠? 자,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하실 것은 지금 뭐냐면 동사에 다 밑줄을 그어보세요. 동사를 찾아서 밑줄을 그어보시고요. 혹시 그 문장 안에서 단서 있죠? 이것 때문에 그래 과거 시제인 거야. 이것 때문에 현재 시제인 거야 라는 단서가 있으면 같이 좀 표시를 해주세요. 자, 먼저 제가 시간을 잠깐 드릴 테니까 빠르게 한번 해보시고요. 자, 시간이 오래 걸린다라면 잠깐 포즈를 해놓고 가셔도 좋습니다. 이제 저랑 같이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현재 시제 볼게요. 첫 번째 기본 시제 어디 있어요? 동사 여기 있네요. Goes. 그렇죠. 자, 해석해 볼게요. The earth goes around the sun 이라고 나왔죠. 지구는 태양 주변을 돈다. 둥글게 돈다. 이렇게 나온 거죠. 그래서 이거는 자, 뒤에서 배우게 될 건데 변하지 않은 사실, 불변의 진리 이런 것들은 현재 시제를 씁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자, 주어가 단수니까 동사에 s, go니까 es를 지금 붙여주게 된 거죠. 두 번째 갑니다. Her baby was born in two thousand nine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자, 그녀의 아기가 태어났다 이천구 년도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단서 어디 있어요? 그렇죠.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 이천구 년도 이런 게 단서라는 거죠. 어, 요거 보고 어? 과거 시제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가볼게요. We will arrive in Incheon Airport in twenty minutes 이렇게 나왔어요. Will arrive 여기가 동사죠. 우리는 도착할 거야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자, 인천 공항에 이십 분 정도가 지나면 우리 도착을 하게 될 거야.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아직 음, 도착 안 한 거죠. 그래서 요거는 미래 시제로 쓰인 것이다. 자, 진행 시제 예시 가볼게요. He is working in the garden 이라고 나왔죠. 자, 그는 정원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해석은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진행 시제 동사는 비동사 뒤에 ing 덩어리까지를 동사로 보시면 되는 거죠. 자, 두 번째가요. My son was speaking. 내 아들은 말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With his girlfriend. 그의 여자친구와 함께 on the phone. 자, 전화상에서 when I called him. 내가 그에게 전화를 했을 때 이거죠. 그에게 전화했을 때 그가 통화 중이었다라는 거기 때문에 과거 진행 시제를 써준 거고요. 단서 보이세요? 단서. 자, 단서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요. When I called him. 과거 시제죠. 과거 그때 당시에 하고 있는 중이었대요. 그러니까 과거 진행형 쓴 거죠. 세 번째 갑니다. The interviewer will be uh, waiting 이라고 나왔죠. 동사 여기 있네요.
여기. 자, 그럼 인터뷰어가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For you, 너를 위해서, here, 여기에서, at two tomorrow 라고 나왔죠. 두 시에 내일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내일이라는 단서 보이시죠? 여기. 이게 단서가 되는 거겠죠. 내일 너 때문에 기다리고 있을 거야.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 볼까요? 현재 완료 진행입니다. 자, I have been working at this company for two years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동사는 have been ing까지를 동사 덩어리로 봐주시면 되고요. 나는 이 회사에서 이 년 동안 계속 일을 해왔고 지금도 하고 있는 중이야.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두 번째 할게요. He had been watching 티비 for three hours when I came back home 이라고 나왔죠. 자, 그는 티비를 계속 보고 있는 중이었어요. 세 시간 동안 내가 집에 돌아갔을 때 이거죠. 자, 여기도 보시면 이제 내가 집에 돌아갔을 때 세 시간 동안 그 돌아가기 전 그, 그 시점까지 계속 보고 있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과거 어떤 시점부터 내가 집에 돌아가는 그 시점까지도 보고 있었다 이거기 때문에 과거 완료 진행 시제를 써준 거죠. 자, 세 번째 갑니다. She will have been learning English. 자, will have been ing까지가 미래 완료 진행 시제고요. 영어를 그때까지 그 시점에도 배우고 있는 중일 거예요. For twenty years. 이십 년 동안 next August라고 나왔죠. 다음 팔월 달이 돼도 어, 바, 다음 팔월 달이 되면 그때 이십 년 차가 되는 것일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왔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쭉 한번 보세요. 자, 공통적으로 들어간 포인트들이 있어요. 뭐? 빨리 찾아보세요. 뭐예요? 맞아요. four, four, four. 그죠? 자, for two years. 이 년 동안 해왔고 지금도 하고 있다. 자, 세 시간 동안 그때까지도 하고 있는 중이었다. 그 다음에 이십 년 차가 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단서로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완료 시제 볼게요. I have just finished my homework. Have 피피의 형태. 자, 보이시죠? have 피피의 형태. 여기가 이제 완료 시제가 되는 거고 just는 부사로 껴들어간 거죠. 나 이제 막 숙제를 끝냈어요. 이거죠. 그 다음에 과거 완료. The bus had already left When Mike got to the station 이라고 했습니다. 자, 버스가 이미, 얘도 묶어버릴게요. 부사니까 떠났어요. 마이크가 그 역에 도착했을 때. 어, 이거는 이제 어떤 거를 단서로 봐주시냐면 already, 얘가 단서일 수 있거든요. 이미 뭐 했다. 이미 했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서 마이크가 여기도 단서예요. 그 역에 도착을 했을 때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역에 도착을 했을 때 이미 없어졌다라는 거 더 먼저 일어난 일을 얘기하죠. 과거 완료는 그 뜻도 갖고 있습니다. 과거보다 더 먼저 일어난 일. 그래서 여기선 그런 식으로 쓰였다라는 거 봐주시면 되고요. 자, 미래 완료 봅시다. Tom will have finished his homework by noon 이라고 나왔죠. 탐은 어, 정오, 그 열두 시까지 그의 숙제를 끝낼 거야. 완료할 거야. 이렇게 나온 거. 그래서 여기서는 열두 시 아직 안 됐잖아요. 열두 시까지 라고 했으니까 그 시점에 완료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단서로 주어졌고요. 자, 그리고 이 현재 완료 시제의 지금 요 문장 같은 경우는 나중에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될 건데, 어, 얘는 그 현재 완료의 용법 중에 완료라는 게 있어요. 완료. 이게 어떤 시점부터 시작해서 어떤 시점에 완료해버렸다 이 뜻이거든요. 그래서 해석하실 때 여기서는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 주로 자주 쓰이는 게 이제 just라는 말과 많이 쓰여요. 이 완료의 의미로 쓰였을 때 이제 막 끝내버렸다 이 뜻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여러분들과 함께 다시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쭉 시제 파트를 봤습니다.